어, 예, 다음은 안치용 소장님이 좀 발제해 주시겠습니다. 발제문이 뒤에 있습니다. 예.
예, 안치용입니다. 전 짤막하게 뭐 앞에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으니까 짤막하게 뭐 메모 형식으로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이제 역량과 관련해서 드는 생각은 어, 예를 들어서 이 경영학에서 이제 많이 활용되는 개념인데, 어, 대학 교육의 시장화라든지 대학 교육의 어떤 뭐, 뭐 미국, 미국화 또는 뭐, 뭐 소위 뭐 언론에서 잘 쓰는 말로 신자유주의화 이런 거에 대한 반성이 그럼 또 다른 경영학적 개념으로 대처되는 것은 아닌가, 그러니까 막연하게 좀 따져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역량이란 말에서 약간의 좀 경영학적인 개념 많이 쓰던 뭐 용어이다 보니까 그런 뭐 약간의 느낌을 조금 받기도 하고요. 이제 계속 따져봐야 될 문제 같긴 하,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도 이제 뭐 주어진 문제가 이렇기 때문에 경, 대학 교육 역량에 대해서 잠깐 그냥 메모 형식으로 써왔는데요. 아, 실용적으로 그냥 실무적인 느낌을 몇 가지 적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교육학을 전공한 사람도 아니고 이제 저널리즘 영역에서 있다가 이제 대학 평가를 포함해서 지속가능 분야 평가를 아, 오 년째 꾸준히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이제 조, 조사 쪽에 있는 예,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먼저 말씀드리면은, 어, 일단 이게 아직 발표를 안 한 자료인데 올해 대학 지속가능지수, 경향신문의 대학 지속가능지수 어, 학생생활 만족 지표 중에 이제 학교 이름을 빼고 가져온 건데요. 어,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대학 교육의 수혜자 학생들이 대학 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느냐 하는 것들은 작년과 마찬가지로 그 등록금이 아깝다, 아, 이런 반응이 나왔어요. 그 거의 최저점 사십 점대에. 그리고 뭐 이게 전국 이제 상위권 삼십 개 대학 두 해 삼만 명 이상의 응답이기 때문에 아, 대표적인 의견이라고 할 수 있고, 만약에 이제 상위권이 아닌 아래쪽 학교들로 내려가면은 뭐 이게 더 떨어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등록금은 아깝다라는 게 이제 대학 교육에는 현재의 그 교육 그 소비자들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방법은 이제 그 교육 수준을 높이든가 등록금을 깎거나 뭐, 뭐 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어쨌든 반값 등록금 운동과 관련해서도 이제 저도 이제 어떻게 된 대학 교육과 어떤 인연을 자꾸 맺게 돼서 그런지 뭐 반값 등록금 문제에 대해서 꾸준히 이제 들여다보고 있는데, 반값 등록금과 관련해서도 이제 이 학생들의 인식이 좀 시사하는 바가 있지 않느냐. 그 다음에 이제 대학 생활 만족, 학생 생활 만족 지표 중에서 최저점을 받은 거는 수강 신청하는데 그 관한 거였어요. 그게 최저점이었어요. 이게 그래서 제가 학생들하고 얘기를 해봤더니 실제로 뭐 많이 튕겨나가기도 하고 여러 어려움이 있다, 튕겨나간다 그러던데 많은 어려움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럼 이것도 양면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적어놓은 대로 아, 대학 교육이 획일화하고 시장화하고 경영학, 경영, 대학 자체가 경영대학으로 바뀌면서 어, 수업 과목 자체가 그런 쪽 중심으로 가니까 학생들이 들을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아니면 학생들이 그쪽으로 그 성향이 기울면서 이제 그쪽 과목에 상대적으로 소홀하다 보니까는 그 못 듣게 돼서, 그러니까는 뭐 숙대 같은 경우에는 뭐 절반을 경영학 학사학위를 받고 나갈 수 있게 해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절반을 경영학 학사학위를 받고 나갈 수 해준다고 하면은 숙명에 대해서 그러면 그만한 수업 과정을 개설하고 있느냐, 뭐 이런 논란도 되겠죠. 양면에서 그러니까는 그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제가 그 데이터를 통해 본 뭐 대학 교육의 질과 관련된 그, 그 현황 파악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몇 가지만 어, 저희 대학 평가와 관련해서 추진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여기 교수님은 잘 모르겠고 제가 상대해 본 대화를 나눈 모든 교수님들이 반대하는 영어 수업. 영어 수업에 대해서 이번에 한번 평가 지표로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문제를 적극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계속 의견을 청취하고 있는데, 근데 뭐 중앙일보처럼 이제 영어 수업을 많이 하면 점수를 많이 주는 게 아니라 저희는 영어 수업을 많이 하면 오히려 점수를 깎는 그 지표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그 단순한 역발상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교육 현장에서 많은 교수들과 학생들의 얘기가 다 죽어나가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문과나 국제학부에서 영어로 수업하는 거는 가능한 얘기인데, 뭐 한국사에서 미, 그, 그러니까 미술학과에서 한국사를 배우는, 한국 미술사, 한국 미술사를 배우는데 그걸 왜 영어로 수업을 해야 되느냐? 뭘 알지 무수히 많은 영어 수업과 관련한 고민들이 있더라고요. 그 또 미국에서 박사학위를 받거나 아는 많은 교수들이 자기들도 영어 수업이라고 해서 들어가는데 사실 중요한 설명을 할 때는 스톱하고 한국말로 하고 이제 설명하고 다시 영어로 돌아가고, 그러면 이제 가끔가다 이제 그 본토에서 네이티브 학생들은 그 교수들의 영어를 보면서 비웃고, 그다음에 뭐 정상적인 학생들은 또 못 들어가고, 이런 교수 학생 모두가 만족하지 못하는 그 영어 수업을 왜 확대되고 있느냐. 단지 대학 평가 때문이라는 게 모든 교수들의 공통된 의견이었거든요. 이것도 이제 양쪽 면에 다 문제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교수한테도 문제가 있고 학생들한테도 문제가 있고, 상위권 대학과 하위권 대학에도 또 문제가 있습니다. 상위권 대학은 어, 학생들에게 조금 더 고급 지식을 전달하고 고급 정보, 고급 사고의 틀을 전달해야 되는데, 그 교수들이 영어로 전달함에 따라서 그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또 하위권 대학 같은 경우에서는 기초적인 내용도 학생들이 못 알아먹어서, 그래서 뭐 꽤 알만한 지방대학의 교수로 있는 어떤 분이 자기는 이제 원어 수업을 맡아서 하는데, 내가 이거 영어, 고등학교 영어 선생인지 대학 교수인지 잘 모르겠다. 애들 데리고 English를 가르치고 있다. 자기는 English teacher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고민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기는 이제 원론적인 얘기인데, 음, 뭐 경희대에서 뭐 이런 얘기 하고 있어서 지난번에 이제 안 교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요. 이제 미국식 교육, 미국식 교육은 잘 모르겠고, 미국식 자본주의에 대한 반성은 이미 뭐 급격하게 일어났다고 보고 있고요. 뭐 자본주의 사 점 영이란 말들은 이제 되게 요즘 유행처럼 쓰고 있는데, 어쨌거나 그 자본주의 사 점 영에서 원하는 인재상은 옛날에 그 신자유주의에서 말했던 경쟁에서 이기고 합리적이고 이기적인 선택을 하는 호모 이코노미스가 아니라, 지금은 서로 소통하고 통합적인 지식을 쓸 수 있는 인재를 원한다는 게 대체적인 트렌드라고 본다면, 맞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경향성 그렇게 간다고 본다면, 그렇다면은 뭐 시장화의 관점에서도 그러한 인재들을 시장에 대학이 내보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견해에서 대학의 인문교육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통합교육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당연히 시장화의 입장에 서지 않는 어떤 뭐 반대말은 모르겠는데 뭐 그런 쪽의 진영에서도 이런 통합적이고 인문적인 교육은, 어, 찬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그 학생과 교수들이 실제로 연구하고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되어야 되는데, 일단 대학 구조조정을 먼저 하고 등록금을 깎을지 등록금을 먼저 깎고 구조조정할지 뭐 논란들이 많지만, 어쨌거나 학생들이 정상적으로 공부할 수 없는 대다수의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이 문제는 해결이 돼, 돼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나라 노동자들의 절반이 비정규직이고 대학 진학률이 팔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다면은 뭐 그냥 무식하게 계산해도 약 삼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의 대학생들은 비정규직 그 가정에서 대학을 진행했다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높은 등록금 수준에서 무슨 역량 강화니 뭐 어떤 무슨 전인 교육이니 이런 것들을 암만 얘기를 해도 그 친구들은 밤에 아르바이트하고 낮에 졸고 뭐 등록금 만들고 학비 만들고 허덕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교육 여건에 대한 사회적인 그 논의가 있어야 될 것이라고 보고요. 그래서 이것이 구조조정과 이제 병행해서 가야 된다고 봅니다. 또 하나는 교수 평가 시스템들도 이제 바꿔줘야 되는데, 어, 여기서 이제 참고로 보시면 이 표에서 보면은 아, 맨 마지막에 보면은 그 상담 횟수 같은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상담할 수 있는 교수 숫자. 저는 이 숫자가 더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한다고 봅니다. 그 교수들이 영어 논문 쓰느라고 학생들 만나질 않아요. 뭐, 뭐 다 일반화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래서 뭐 어떠한 특정한 분야에 인센티브를 주면서 그 다음에 성과 관리를 엄격하게 하다 보니까, 물론 이것도 대학 평가 때문이긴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는 교수들이 뭐 본연의 가르치고 학생들과 소통하는 본연의 기능에 대해서는 역할은 좀 도외시하고 완전히 논문 기계로 전락하고 있는 게, 특히 테뉴어를 받지 못한 교수들은 그게 현실인 것 같거든요. 제가 지난번에도 틈나는 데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으로 명문 대학이라 할 수 있는 포스텍과 카이스트 교수들이 저서 역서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영어 논문만 씁니다. 그러니까 그 저서 역서를 쓰는 거는 본인들의 평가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훌륭한 사람들이 우리 대중을 상대로 또 모국어를 쓰는 그 학생들을 상대로 저서를 만들어내고 외국의 좋은 성과를 번역해서 내는 것들은 그 번역 실력이 훌륭한 사람들이 번역을 해서 제대로 된 학문을 전달하는 거는 정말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대표적인 두 명문 대학의 교수들은 그런 일을 전혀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평가 시스템도 좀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이 교수님께서 어, 전반적으로 이제 역량교육 강화 문제와 관련해서 어 이제 그동안에 대학을 블랙박스로 보고 뭐, 아, 뭐, 인풋과 아웃풋에서 인풋이 있으면 당연히 아웃풋이, 아웃풋을 측정하는 방식, 아웃풋 측정이 어렵기 때문에 인풋으로 학교의 수준을 측정해 왔는데 아웃풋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아, 물론 이제 인풋과 아웃풋을 이제 동시에 측정을 해야 되는데, 보다 이제 근본적으로는 블랙박스 자체에 대한 측정도 우리가 진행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게 이제 블랙박스, 예를 들어서 뭐 경제나 경영 영역에서 똑같은 똑같은 노동력과 자본을 투자했을 때 산출물이 달라지는 것들을 많이 보는데 그런 것들의 차이가 뭐냐 라고 했을 때 이제 그런 것들을 뭐 경제용어로 총요소 생산성이란 말을 쓰기도 하고 더 일반적으로는 거버넌스의 차이란 말도 쓰거든요. 뭐 근데 구글의 생산성과 비슷한 규모 기업의 생산성의 차이는 뭐냐라고 했을 때 그렇다면은 대학 교육이 어떤 특정한 대학이 갖고 있는 거버넌스의 문제, 거버넌스의 문제도 측정을 해야 된다. 아직까지는 그 저도 이제 그 부분에 관심은 많은데 아직 대학 거버넌스에 관한 그 고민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학이 어떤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사회를 좀 더 좋게 하고 우리 사회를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거버넌스가 어떤 것인가에 대한 논의도 좀 있을 필요가 있어야 할 것 같고요. 더불어 이제 그 교토 의정서와 함께 그 좀 획기적인 일로 작년에 사회 책임에 관한 국제 가이드라인이라는 게 발효가 됐습니다. 작년 십일월부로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이라는 건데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은 이제 사회 책임에 관한 국제 가이드라인입니다. 근데 보통 이제 기업만 생각하지만은 아, 기업 이외의 다른 모든 조직들에게 이제 준수할 것을 권유하고 있는데 거기에는 노동조합, 대학 다 들어가 있죠. 뭐 그래서 그래서 아, 대학이 그 거버넌스의 측면, 그 다음에 대학이 사회와의 관계 측면에서 어떠한 영향을 주고받을 것인가 하는 면, 그런 것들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이라든지 사회 책임과 관련된 구체적인 측면에 대해서도 이제 좀 연구와 그 검토가 있어야 되지 않, 않을까, 아, 이런 뭐 생각을 해봤고요. 뭐 일단 당장은 좀 등록금하고 좀 등록금 좀 어떻게 좀 해결 좀 하고, 그다음에 영어 수업 좀, 좀 당장 줄이면은 좀 대학 교육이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구체적으로 그런 생각은 좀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